자, 로보크래프트가 업데이트 됐어요. 이제 phase 투, 두 번째 업데이트라 해서 tech tree, tech tree 업데이트가 됐네요. 그 tech tree가 새로 생겼고, 그리고 tech point라고 해서 이게 레벨업 할 때마다 하나씩 주나봐. 레벨 삼백사십삼까지 이제 tech tree, tech point라고 해서 일씩 주나봐요. 레벨업 할 때마다. 그리고 전투를 위한 로빗? 로빗이라 해서 전투가 끝나면은 원래 상자로 줬었죠. 근데 이제 그거를 이 로빗, 아까 이거는 그 제, 제작할 때, 제작할 때 쓰이는 화폐인데 이것도 주나봐요. 어, 잘 수행하면은 더 많은 로빗이, 로빗을 많이 준대. 그리고 모든 구조 보너스 상자가 이제 사라졌다고 하네요. 음, 좋아요. 그리고 이제 이렇게 중요한 변경점들이 있고, 그리고 뭐 기타 뭐 이렇게 빠르게 레벨업 한다 안에 이제. 자, 아마 tech point라고 생겼으니까 더 빠르게 레벨업 하는 것 같아. 레벨 삼백칠십오. 와, 뭐 개선도 했고 뭐가 되게 많이 했네요. 어, 로블록스 알아요. 다음 버그 수정 같은 것도 했고, 예, 많이 뭔가 바뀌었어요. 이게 오늘 업데이트 된 거야. 유월 십구일, 어, 한, 한 시간 전에? 한 시간도 안 됐는데 아무튼 업데이트 돼서 오늘 원래 마크 시참 방송을 좀 하려고 했었는데 뒤로 미루고 이제 로보크래프트 구경이나 합시다. <clears throat> 로블록스 무료 게임이잖아. 근데 그거 어, 잘 모르겠던데. 네, 로보크래프트가 드디어 상자를 완전, 완전히 없앤 건가 잘 모르겠어요. 근데 완전히 없앤 것 같아. 이제 보상으로 이거 준다고 하던데, 이거 로빗. 이게 이제 제작할 때 쓰이는 걸 했죠, 제가. 이 상자가 이제 없어졌다고 하고. 한번 구경이나 해봅시다. 어, 어, 생겼네, 이거. Tech tree. Tech tree라서 이건 번역이 되지 않았어요. <laughs> 근데 안에 들어가면 번역이 돼 있어. 제가 들어와 봤거든요, 이거. 들어와 봤어요. 로블록스 받은, 예, 맞아요. 예전에 했다가 잘 몰라서, 그리고 많이 시참 방송 하려고 하니까 잘 모르시던데, 아, 그래서 그거는 일단은 좀 그렇고. 자, tech tree를 보도록 하죠. 여기서부터 시작하겠죠. 저, 저는 지금 unlock이 다 된 것 같아요. 왜 돼 있는 거지? 이게 레벨업 할 때마다 한 개씩 주는 거 아닌가?
어, 그까진 잘 모르겠고, 이게 tech tree를 열어야지 제작을 할 수 있는 거겠죠. 그리고 tech tree 연 다음에 이제 제작, 제조해서 이, 이, 이 가루 가지고, 이 로빗이에요. 이게 로빗. 이게 아마 플레이하면은 주는 그 보상 같은 걸 거야. 음, 이 퀘스트로도 받을 수 있다 들었는데, 아니면 플레이하거나. 그러면은 이 로빗을 모아서 이거 tech tree unlock시킨 그, 그런 것들을 이제 만들 수 있나 봐. 이 가루가 소모되는 게 보이시죠? 여기 이렇게. 그리고 치장품 같은 경우에는 이게 또 따로 들어요. 이거는 이제 현질해야 되고, 어, 약간 돈을 투자를 해야 되고, 나머지들은 그냥 이렇게 로빗으로 만들 수 있는 것 같아. 어. 이제 전반적인 모습이 갖춰지고 있네요. 어. 전반적인 모습이 갖춰지고 있어. 로블록스는 좀 생각해 볼게요. <clears throat> 그거 근데 티비에서도 하던 것 같은데 보니까. 티비에서 어떤 분이 그거 로블록스 하시던 것 같은데. 자, 우리는 로보크래프트에 집중합시다. 이거 무료 게임이야, 무료 게임. 여러분들 다 지금 당장 즐길 수가 있어요. 근데 전 tech tree가 다 unlock이 돼 있네요. 이게 예전에 아직 unlock된 게 하나 빼고 다 unlock돼 있어. 이 하나 빼고 다 unlock이 돼 있는 것 같아. 어. 그러면은 이거 factory에 있는 아이템들은 어떻게 받는 거지? 그건 잘 모르겠어요. Factory에 있는 아이템은 어떻게 받아요? 이걸? 이 unlock시킨 아이템 쓰지 않는, 아, 쓴 그 로봇들은 받지 못하는 거야? unlock시키지 않는 장비들 사용한 것들은? 이게 제일 궁금해. Factory가 나름 이 로보크래프트에서 포인트를 알 수 있는데 이거를 어떻게 그 식이 되는 거지? 그냥 받을 수 있는데 만들지 못하는 건가? 그냥 받을 수만 있고. 어, 참. 예, 어서 오세요. 이거 혹시 아시는 분 있나요? 이거 factory는 어떻게 되는 거예요, 앞으로? Factory 없어지는 거야? 없어지진 않, 없어지진 않을 것 같은데? 이거에 대한 말은, 어, 일단 모르겠어요. 저도. 그냥 모르겠어요. 로블록스 이야기는 이제 나중에, 나중에 하도록 합시다. 게임 추천은 그리고 이메일로 주시면은 예, 감사해요.
Capture the points to gather energy for your orbital annihilation weapon and destroy the enemy base.
약간 나는 게 뭔가 불안정한데 뭔가 빠진 것 같아, 안에서.
The battle for Spencer Dam has begun.
아닌가?
내가 갈게요. 아유, 여기 도와줘야 되겠다. 살짝 렉이 걸리는 것 같은데? 저 아저씨를 잡아보도록 하죠.
The enemy has captured the point furthest from your base.
다음 이거는 뭐 바뀐 거 있나? 점수 그런 거? 유아이는 뭐 그대로네요. 일단 유아이 같은 경우에는 그대로야. 마우스 맛이 간 건 그대로고.
You have captured the point nearest to your base.
이거 살짝 끊기지 왜? 어이구. 어, 마우스. 한 대만, 한 대만. 내가 더. 아싸. 아, 이 킬이나 했어요. 시작이 좋네요.
You have captured the middle point.
아마 복귀하시는 분도 꽤 많을 거예요. 어, 많이 바뀌었으니까 복귀하시는 분도 이제 슬슬 생길 것 같은데.
The point nearest to your base is under attack.
로보크래프트 닉네임. 저 스팀 닉네임과 똑같아요. 스팀 닉네임과 로보크래프트 공유돼 있어서. 잠시만요. 이거 하고 제가 스팀 닉네임 알려드릴게요. 이 경고, 경고 표시, 경고 표시가 살짝 유아이 바뀐 것 같다. 아닌가?
The middle point is under attack.
저 원거리 포인트를 몰래 점령하는 것도 괜찮을 것 같은데 힐을 해주네요. <laughs> 로봇이 디자인이 굉장히 특이하다.
The enemy has captured the middle point.
저기 한 분 계시는데 우리가 뭐 쉽게 이기고 있죠 지금. 좋아요. 이 첫판 이기고 갑시다. 이거 앞으로 계속 패치돼서 부품 같은 거 더 나오고 그러면은 완전 갓게임이 될 것 같은데. 밸런스 패치 계속 해주고. 일단 상자가 지금 없어졌잖아. 그거 얼마나 큰 변화예요 그게. 꽤 단단하다 좀. 저 못 맞추고 있죠 지금. 아 이게 뭐야. 아프네. 아프나. 아유 아프다 아프다. 어 아파 아파. 미안해 미안해 아파. 아니야 별로 안 아파. 저기
You have captured the middle point.
누가 점령을 하려고 가는 것 같은데 저격수가 있죠. 숨어. 저기로 몰래 가는 것 같아. 뒤돌아가서 몰래 가는 것 같아요. 아니 나, 나 봤나? 아닌데? 아, 나 본 것 같아. 아닌가? 아니야 아니야. 잘 맞추네. 저 뒤에 있는 것만 부시면은 공격할 거 거의 없어 이 아저씨. 되게 단단하다 근데 잘 안 부셔지네. 어 됐어요.
You have captured the point furthest from your base.
이 게임이 상자가 나온 후부터 망한 거지. 제가 알기로는 그렇거든요. 예전에 저는 상자 출시 이후부터 한 유저라서 이겼다.
Annihilator fully charged. Firing weapon in three, two, one.
포기했나봐. 로블록스 영상? 그 영상이 왜 저 영상 올리지 않았는데? 아무튼 이겼어요. 어, 첫 판이, 어, 첫 판 아주 쉽게 이기네요. 일 등 있다, 일 등. 점수가, 아니, 이 등 했네요. 네, 이거 끝나고 시차 합시다. <clears throat> 시참해요. 참여하실 분이 있나, 근데? 참여하실 분 잠시 손 들어 보실 수 있나요? 한 번만. 한 번만 손 들어 보실 수 있나요? 그리고 제, 어, 레벨업, 레벨업 했어요, 저. 어, 가루 준다. 아, <laughs> 이제, 이제 가루 준다, 이제. 아, 원래 상자로 줬죠. <laughs> 상자로 줬는데, 이제 가루를 주네요. 프리미엄권 구매하신 분들은 백 퍼센트의 가루를 더 받아. 이 가루가 이제 제조할 때 쓰이는 가루죠. 야, 이렇게 그 시기 할 수 있네요. 어, 이제 레벨업 했, 레벨업 했으니까 티피, 그 tech point 도 받았고. 뭐야 이건? Tech, 아, tech tree, tech tree. 이제 일 포인트를 받았어. 저는 다 unlock이 돼 있네요. 왜 그런지 몰라도. 제가 다 가지고 있어서 그런가 봐. 제가 기존에 그 가차를 해서 가지고 있어서 이렇게 unlock이 된 것 같아. 유일하게 가지지 않은 게 이거야. 그래서 이거 지금 없는 것 같은데 보니까 unlock이 안 된 것 같은데 이제 unlock을 시켜야지 제조해서 만들 수 있겠죠. 음. 이 제조해서 포인트가 제가 아까 이 등 정도 했죠. 포인트로 이 등 정도 하니까 제가 이천 원 있으니까 칠천 원 정도 줬네요. 많이 주네. 조금만 모으면은 legendary 금방 한 개 다시 만들 수 있겠다. 이런 것들 하시는 거면은 제가 초대해 드릴게요. Ready 하세요. 그 ready. 앵무새님 ready 해주세요. 준비됐으면 ready 해야지 다시 어 된다. 이분 하시는 건가? 로얄 일단 초대해 드릴게요. 어, 하시는구나. 블루초님 하시는 것 같으니까 일단 초대해서 일단 자리가 꽉 찼어요. 이제 드디어 자리가 꽉 찼어요. 복귀 유저가 조금씩 늘어가고 있어서 참여하신 분이 좀 더 조금씩 늘어가고 있는 것 같아. 사이클롭스는 만들기 힘든, 제 실력을 지금 무시하는 거예요. 저 사이클롭스 네, 어려울 것 같아요. <laughs> 자, ready ready ready.
어, 레디 하셨다. 이번엔 프라운슈트로 가보도록 합시다. 드디어 자리가 꽉 차서 이제 이렇게 할 수 있겠다. 일단 시작하시면은 그 싸우시지 마시고 정중앙에 모여주세요. 시작은 제가 공격하면은 시작하는 걸로 그렇게 합시다. 제가 이제 누군가 공격할 거야. 그러면 시작되는 거예요. 그때부터 싸우시면 돼. 어, 무시한다고? 맞아요. 무시하지 마세요. 제 프라운, 저 벌써 이미 실력 입증됐잖아. 프라운슈트도 이렇게 만들었고, 어? 그, 리, 고스트 레비아탄 좀 망했긴 했는데, 고스트 레비아탄부터 시작해서 개오징어. 개오징어 잘 만들었죠. 솔직히 얘기하면. 개오징어 잘 만든 것 같아. 음, 그런 것 같아요. 물론 그게 실전에선 좋지 않지만은 디자인상으로 잘 만들었다는 거죠. 또 뭐 만들어? 육발이 만들었었는데 육발이는 분해가 됐어요. 다음 아까 봤던 스타워즈, 스타워즈 비행기부터 시작해서 일단 한 명씩 차근차근 볼게요. 이분은 탱크. 일단 제 로봇부터. 제 로봇은 프라운슈트예요. <clears throat> 그리고 빨리 넘어가야지. 자, 이분은 뭐 탱크 같이 뭐 만드셨고요. 아주 단단히 만드신 것 같아요. 실전용 메가봇, 실전용 메가봇이고, 이분은 아까 봤던 건데 피닉스, 피닉스 로봇이고요. 야, 근데 되게 잘 만들었다. 나도 이렇게 만들어 볼까? 만들 수 있을까? 부럽네. 자, 이 로봇은 레전더리를 떡칠한 실전용 메가봇. 이 바퀴도 레전더리로 다신 것 같아, 전부. 비싼 로봇이네요. 비싼 로봇. 색칠 잘 하신 것 같아요. 근데 색감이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스타워즈 로봇. 아, 이거도 뭔가 매끄럽게 잘 만들었어요. 이 포인트도 줬다, 중간에. 그리고 이 로봇은 티렉스 로봇인데, 이거 그 로보크래프트 로얄에서 본 로봇 같은데. 아, 예. 로보크래프트 로얄에서 한번 봤던 로봇 같은데요. 어, 야, 떨어졌잖아. 누가 밀었어? 누가 밀었어? 구경하고 있는데 지금. 자, 이 로봇은
Looks like a pirate fled the battlefield.
이 시-, 약간 실용적인 로봇 같은데 이 실전에서 써도 되겠다. 힐러봇이야, 힐러봇. 어, 이 로봇도 뭔가 멋지게 잘 만든 것 같아요. 앞에 이렇게 딱 다시고, 어, 어, 나 안 움직인다. 아, 넘어져 있구나.
어, 되게 잘 만드셨어요. 뒤에 미, 이거, 이거 쓰셨는데 이거 쓰는 사람 잘 못 봤는데 밑에 다는 거. 이 로봇은 납작이 로봇. 납작이 로봇이죠. 실전, 이것도 실용성을 중시한 로봇이야. 약간 뒤, 이거 그거 같아. 스타워즈에 나왔던 스타워즈 투니어, 투였나? 거기서 봤던 로봇 같아. 거기서 봤던 로봇이 아니고 그 탈 것 같은데, 탈 것. 그 경기할 때, 뭐 레이싱 할 때 쓰, 쓰였던 그 뭐, 그 시기 같아요. 잘 만들었어요. 그 다음 마지막으로 그 아까 모기 어디 갔어요, 모기? 아, 이분, 이분 소개 안 했구나. 이 기차. 기차가 <laughs> 옆으로 가는 기차. 이거도 예전에 제가 구경을 했었죠. 이제 옆으로 열심히 달리고 있는데 대각선으로 밖에 못 가요, 저 로봇이. 마지막으로 모기. 모기. 이 모기 한 마리가 여름이라고 이렇게 튀어나와서 날아다니고 있죠, 지금. 없애. 모기 없애! 됐다. 도망가야지, 이제. 에이, 내가, 내가 그 총을 쏘면 시작한다 했는데 아무도 말을 못 들으신 거구나.
Protonium imbalance detected.
그리고 앵무새님은 튕기신 것 같은데, 지금?
Protonium eruption will occur in thirty seconds.
네, 우리 팀에 한 분이 튕기셨네요. 튕기셨고, 상대팀에 한 분도 튕기신 것 같은데, 앵무새님하고 참새님 이렇게 두 분 튕기신 것 같아요. 모기 어딨어요? 저 모기나 잡아야 되겠다. 모기 잡아서 좀 모기를 퇴치를 해야 될 것 같아. 두 분이나 튕기셔버려서 근데 이거 참 좀 안타깝네요. 이 대공포가 있으니까 이렇게 공중은 쉽게 잡아요. 저 잠자리. <laughs> 어? 난 어딨어? 그리고 아까 모기, 나 모기 잡을 거야. 모기님 어디 계세요? 이 대공포로 모기를 조져놔야지. 저기 있다. <laughs> 잡았다. 모기. <laughs> 아, 속이 시원한 것 같아. 모기는 어, 이거 없어져야 될 존재예요. 아야, 이제 모기가 때리고 있는 거야? 잠자리가 때리고 있죠, 저를. 도망가야 되겠어요. 아, 역시 뭔가 많네요.
You have captured the point.
이 적군들이 굉장히 많아요.
The enemy has captured the point furthest from your base.
근데 이거 뭐 그렇게 아프진 않네. 아프지 않은데 아프네요. 우리 팀이 이기고 있나? 왜 우리 팀이 지고 있어요? 왜? 왜 우리 좀 힘 좀 써봐요 빨리. 우리 팀 점령을 합시다. 우리 팀도 이 분밖에 안 남았다고 지금.
You have captured the point nearest to your base.
점령해서 이겨야지. 지금 몰래 시작하기 전에 누가 점령한 거 아니겠죠? 빨간 팀이.
맞아요. 여기가 대한민국에서 하나뿐인 로보크래프트 방송이에요. <laughs>
Protonium imbalance detected.
근데 이제 뭐 많이 바뀌었으니까 사람이 모이지 않을까.
Protonium eruption will occur in thirty seconds.
방송하는 사람도 모일, 모일 것 같은데 모기가 어딨나. 잠자리가 이렇게 왜 깝죽거리지? 잠자리는 날개를 떼버려야 돼. 아, 실제 잠자리 말고요. 이, 얘 말이요. 얘. 안 맞아 왜. 야, 어, 어, 대공포! 나 파리채 없어졌다. 어떡하나 이거. 잠시만. 어, 기다려봐, 기다려봐.
Protonium eruption detected.
나 파리채 좀 가지고 올게요.
Destroy the protonite core to harvest its energy. The middle point is under attack.
그 목, 아, 잠자리 잡으셨네, 저 아저씨가. 피닉스가 잠자리 잡고 갔어요. 이분은 이 전함이라서 잡지 못하겠다. 근데 상대팀에는 뭔가 나는 유닛들이 되게 많네요. 어우, 야, 레이저 발사하는 거 봐. 뭔가 멋지게 발사하네요.
You have captured the point furthest from your base. The enemy's base shield is down.
잠자리하고
Convert it to spare energy.
뭐냐 저건? 어, 잠시만, 잠시만요, 아저씨. 아, 저, 아이, 그렇게 저를 때려패서 되겠습니까?
Protonite core has been destroyed.
저 모기 잡아야 된다니까요, 모기. 저 모기 날아가고 있잖아, 저 뭐. 모기 잡아서 없애야지, 우리.
The point furthest from your base is under attack.
일 분 남았어요, 지금. 우리가 이기고 있죠, 지금? 좋아요. 저, 예. 지금 근데 이게 프라운슈트가 제가 무기를 다 떼버리고 그 뒤에 달았던, 아니, 안쪽에 달았던 이 hovercraft를 좀 뗀 것 같아.
Enemy has captured the point furthest from your base.
떼서 없는 것 같아. 모기, 모기 저기 날아간다. 아, <laughs> 모기 잡았어. 아, 행복해. 우리가 에, 이겼어. 이거 계속 이길 수밖에 없네, 이거. 어떡하나. 또 여기에 또 이거 레이싱 씨가 여기 저한테 어, 도망가야 될 것 같아요.
You have captured the point furthest from your base. The enemy's base shield is down.
다시 들어왔다고요?
Convert it to spare energy.
다시 참가할 수 있어요, 이거 지금? 근데 벌써 이거 끝났는데 게임 지금?
Annihilator fully charged. Firing weapon in three, two, one.
또 튕기는 거 아니에요?
Victory!
예, 어서오세요. 저 내가 모기를, 모기하고 잠자리를 삼 킬이나 했어요. 이분은 튕기셨고.
전투 순양함이 있다고. 자, 씨피유로 봅시다. 저는 이천 씨피유, 엘페탑이었죠. 구천 씨피유가 있는데 저 로봇이 어떤 로봇일까요? 아까 봤던 다보탑은 육천이었지. 이번에 구천이네. 뭐지? 배틀크루저 아니었죠. 배틀크루저 구천이었나? 상대팀에도 구천이 있어요. 어, 어디서 카피해서 가져오셨다 하네요. 아따, 이 뭔가 되게 우람한 로봇들이 많은 것 같은데요.
Capture the points to gather energy for your orbital annihilation weapon and destroy the enemy base.
일단, 아, 배틀크루저구나. 배틀크루저가 구천 씨피유였구나.
The battle for Helium Crater has begun.
하하. 사 년 전 노트북으로 했다고? 자, 일단 다리 쪽 맵이, 맵을 내가 바꿨나? 뭐 좋아요. 일단 정중앙에 모여주세요. 빠르게 소개하고 바로 싸우도록 합시다. 이거 뭐 오픈되어 있네 전부. 자, 자, 빠르게 소개하고 여기 또 바퀴벌레가 있네요. 바퀴벌레. 모기에 이어서 바퀴벌레를 가지고 오셨어요. 이 바퀴벌레 한 마리 있고, 피닉스 아까 소개했던 거, 그리고 이분은 이분은 네모, 네모 네모고요. 공격하지 말아봐. 그리고 이분은 약간 드론 같아, 드론. 근데 뭔가 맛있게 생겼다. 빵 같아요, 빵. 빵을 압축시켜 놓은 것 같아. <laughs> 이 배틀크루저 아까 소개했던 거죠. 아, 듬직한 우리 팀 배틀크루저예요. 무려 씨피유가 구천. 다음 총도 엄청 달렸고 디자인도 되게 멋지게 잘 돼 있어. 진짜 배틀크루저 같다. 이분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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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실용 그거 같은데? 어, 이분은 잘 만드시긴 했는데 이 비율을 어떻게 해야 되나 이분. 이 앞에, 앞에다가는 이 비행기 날개를 다셔서 포인트를 주셨고요. 날 수 있나 본데 이거? 나, 아, 나는 거야 이거? 나는 거 같아. 뒤에 프로펠러 다셨고, 그 다음 잠자리, 잠자리 투, 잠자리 투가 또 오셨죠. 잠자리가 날개가 이번에 많이 달렸어요. 자, 바퀴벌레 잠자리. 다음 뭐냐 이건. 뭐야 이거. 뭐야 이거. 그 투명 풀어보세요. <laughs> 뭐야 이거. 이분 도망가시는데 이분만 소개하면 끝나 이제. 원래 투명한 건 아니겠지. 이분, 아, 배트크루저였어요. 배트크루저야 이거? 아, 배트크루저, 배트크루저. 아, 배트크루저. 예, 예. 배트크루저가 투명한 쓴 거죠. 에이엔지님 거구나. 음. 자, 자, 싸워도 돼요. 싸워도 돼요. 도망가야지 이제.
에펠탑 힘을 내봐. 넌 할 수 있어. 더럽고 추악한 메, 메가봇이라고. 싸워도 상관없어. 나 이렇게 숨어. 바퀴벌레가 방금 죽었죠. 바퀴벌레 퇴치를 했어요. 이거 어떻게 된 거야 이거? 이거 뭐 다 싸그리 이거 뭉쳐서 없어지는데? 역시 우리 배트크루저가 이 다 해주고 있네.
You have captured the point furthest from your base.
튕겼다고요 또? 또 튕기셨다고? 아닌데요? 아니야, 튕겼다고? 이분도 되게 단단하구나. 진짜 피닉스가 미사, 미사일을 연발하고 있죠. 컴이 과열돼서 다운되는 거라고요. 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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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타깝네요. 아, 로보크래프트가 이상한 게 아니고 컴퓨터가 과열돼서 튕기신 거래요. 아, 어쩌나 이거. 여기 점령을 해줘야지. 배를 버리래. 음. 야, 뭐 우리는 이거 쉽게 이기죠 뭐. 이거 배틀크루저 앞에서는 다 평등해요. 우리도 평등하고 상대도 평등하고 모든 게 다 평등한 것 같아. <laughs> 제접하냐. <clears throat> 제접했다가 또 튕기시는 거 아니에요.
Dominating! Your annihilator is charging.
튕기시다, 튕기시다기, 아, 튕기신다기보다는 그 약간 컴퓨터 문제 발생하는 거 아니야.
Your annihilator is charged to fifty percent.
타는 거 아니야. C, 씨피유나 메인, 그거, 메인보드. 여기 미사일 없애버려. 헤헤. 어, 다리 없다, 나. 어, 다리 없어. 어, 아무것도 없어.
Your annihilator has charged to seventy-five percent.
진짜 에펠탑이 됐다. 어, 에펠탑. 아니, 저 바퀴벌레가 사람을 속썩이네. 아니, 바퀴벌레가 나 두 번이나 죽였어.
Protonium imbalance detected.
이건 말이 안 돼. 이거 막장이야, 막장. 아니, 바퀴벌레 죽여야 되는데, 나.
Annihilator full charge. Primary weapon in three, two, one.
게임 끝나면 안 되는데. 아따, 바퀴벌레. 나 삼 데스나 했어. 바퀴벌레 한 마리 못 죽이고. 말이 됩니까, 이게. 말이 안 되는 것 같아. 네, 아직 밸런스가 남았어. 아직 밸런스가 남았는데 앞으로 차차 패치 이루어지면서 또 많이 바뀌겠죠, 또. 음. 자, 이거는 뭐 로보크래프트는 여기까지 하도록 합시다. 오늘, 참고로 오늘 패치가 이루어진 거예요. 오늘.